찬송가 삼백일 장 찬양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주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장 팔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신앙생활을 아무리 잘해도 어, 이거 하나 모르면 아, 사실 에, 실패할 수밖에 없죠. 그게 뭐냐 하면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사단 역사를 얘기합니다. 근데 왜 무서워할까요? 그리고 왜 정확하게 알지 못할까요? 사단 역사가 어떤 것인가, 사단이 누구인가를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알기만 하면 사실 두려울 것도 없고 또 무서워할 것도 없는데 계속 사실은 속고 있죠. 이걸 모르면 참된 치유가 안 일어납니다. 우리는 질병에 걸렸을 때 많은 의사의 도움을 받고 약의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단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정신 문제에 빠져든단 말이에요. 이걸 왜 그런지를 몰라요. 그래서 복음 가지지 않고는 절대 치유할 수가 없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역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의사가 해결하지 못하는 영적인 문제, 약이 해결하지 못하는 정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복음 가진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 시대 재앙, 정신 문제를, 이 시대 재앙, 영적 문제를, 이 시대 재앙, 네피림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시기를 원하신다. 그 말이죠.
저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완전하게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회복하면 내가 치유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제일 먼저 주시는 게 뭐냐? 하늘의 능력과 권세입니다. 이것이 내 영혼 속에 먼저 들어와야 돼요. 그게 망대예요. 하나님의 망대가 우리 속에 갖추어지면 굉장한 역사가 일어나는데 제일 먼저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마음을 주의 성령이 말씀이 통치하시게 되어 있어요. 다스리신다 그 말이에요. 내 마음대로 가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마음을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내 삶에 방해하고 역사는 흑암이 꺾입니다. 이것이 확실하다면 우리 속에 나도 모르게 계속 믿음이 생겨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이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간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여정을 갈 수 있는 이 비밀이 계속 생깁니다. 그러면 이것 가지고 뭐합니까? 정말로 시대적인 이 재앙과 저주를 막는 우리 후대에게 꼭 전달해야 될 이 복음운동을 통하여, 그게 뭐죠? 금토일 시대. 여러분, 금토일 시대를 통하여 우리 후대에게 꼭 전달해야 될 게 이 사단의 권세, 흑암의 권세, 거기에서 나온 재앙과 저주를 막는 참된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다시 말하면 기도가 되도록, 다시 말하면 영적 눈을 열어 흑암을 꺾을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실제로 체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에게 꼭 전달하는 금토일 시대를 통해 하나님은 정말로 이 한 시대 저주와 재앙을 막는 망대를 세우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요, 방향이요, 목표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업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우리의 직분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꼭 반드시 누려야 될 것이 세 가지 뜰. 이 비밀을 우리에게 확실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증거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에 분명한 답을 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확실하다는 증거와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뭐부터 이겨야 됩니까? 나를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묶인 자들을 살려야 됩니다. 나를 이기지 못하면 여기에 묶인 자들을 살릴 수가 없죠. 그래서 사단은요, 끊임없이 공격하는 게 뭐냐? 예, 네가 하나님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철저히 육신에 가둬놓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세상에서 나를 찾도록 만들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언약 백성이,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열두 가지 사단의 전략을 모르니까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저주와 재앙은 끝났는데, 이미 우리는 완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계속 속이는 것이 뭐냐? 네가 하나님이다. 이게 아주 각인돼 있어가지고 계속적으로 거기에 무너지더라. 네가 하나님이다. 네 맘대로 할 수 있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래서 뭡니까? 나를 잃어버리고 계속 육신적으로 푸는 것밖에는, 육신적으로 풀다 보니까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뭐 해야 될지도 모르고 무조건 열심히 뛰는데 이게 길이 안 보이는 거지. 근데 언약 백성이 언약 안에서 나를 찾아야 되는데 어디서 찾지요? 자꾸 세상에서 비교하고 세상 기준 잣대를 두고 잘했냐 못했냐 판단하고, 그리고 남들 가는 거 보면서 부러워하고 자기는 늘 자책하고 이러면서요, 실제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의 축복과 은혜는요 싹 다 잊어버리고 계속 속으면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세상 사람들을 이제는 아예 뭡니까? 하나님을 찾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게 만들어버렸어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봐도 보지 못하고, 이런 상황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유가 뭐냐? 정확하게 눈을 열어 보고 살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로 이 땅을 빛을 비추어 흑암에 묶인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에 꽁꽁 묶여서 나를 잃어버리고 철저히 영적인 무지 상태에서 세상의 재앙과 저주 가운데 허덕이는 정말 복음받을 하나님의 사람들, 그 예비된 사람들을 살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정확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고 정말 거기에 대적할 수 있는, 이 사단의 권세에 대적할 수 있는, 예, 그리스도의 언약을 선명하고 분명하게 붙잡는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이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살려야 됩니다. 근데 교회를 내가 헌신한다고, 열심히 봉사한다고, 열심히 헌금한다고 살리는 게 아닙니다. 왜냐? 교회는 복음을 놓치면 안 돼요. 그렇죠? 사단 전략이 뭡니까? 교회가 다른 것 다 하면서 복음 놓치게 만든다. 그게 사단 전략이에요. 그래서 우리끼리 좋다, 정말 교회 좋다 이러는데 뭘 빠졌느냐? 복음 빠지네, 복음. 아니, 예수님 전파하잖아요. 근데 그 속에 가보면 이상한 사상과 종교와 우상의 색깔들이 그 속에 계속 들어가요. 교회가 복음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세상은 완전 재앙 만나요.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교회를 어떻게 살릴 거냐? 아닙니다. 내가 사는 것이 교회 살리는 겁니다. 내가 복음 깨닫는 것이 교회 살리는 거예요. 내가 사단의 역사를 정확하게 보고 내 안에 망대를 세우는 것이 그게 교회를 살리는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교회는 계속 복음을 선포하고 나는 내 안에 복음 망대를 계속 세워가고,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면 성령은 되게 하신다. 그래서 전 세계 만들어지는 모든 종교, 신전, 우상, 점술, 무속, 지금요 네피림이 얼마나 강하게 명상, 초능력, 마술이라는 이, 이 분야가 지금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마술, 그게 쇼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어마어마한 뭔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기독교인들도 마술 가면 우와 이런다니까. 그래서 뉴에이지가 얼마나 많이 교인들 속에, 이 교회 속에 들어와 있는지 사단은 교묘하게 눈에 보이지 않도록, 뭡니까? 철저히 뭘 모르도록, 복음 놓치도록. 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 정말로 복음 잃어버린 교회들 많습니다. 신비주의 하는 교회 많습니다. 율법주의에 콩콩 묶여있는 교회 많습니다. 민준호 집사 교회 이, 이 직장에 있는 한 친구는요, 그 친구 교단이 완전 율법이에요. 이게 교단 자체가 율법, 고신보다 더 율법인 재건인가 그래. 완전 율법이에요.
그러니 교인들이 힘이 없어. 얘가 얘기하는 게 뭐냐? 청년, 청년분대. 예, 힘이 없어. 청년들이 힘이 없다는 거예요. 왜 힘이 없는지도 몰라. 근데 이 친구들 하고 싶은데, 헌신하고 싶은데, 하는 게 아이들에게 뭔가 자꾸 하는데 복음 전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없다니까요. 제대로 복음을 누리고 제대로 복음을 체험하고 제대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교회가 복음을 잃어버리면 세상은 완전 어둠이에요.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저 시카고에 예, 우리 시내와 이래가 교회입니다. 그렇죠? 교회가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교회가 살면 다 삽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섯 기초를 세워 현장 곳곳에서 복음 회복하는 기도운동, 복음으로 권세와 능력 사용하는 기도운동, 재앙을 막는 파수꾼들이 세워져 계속 현장을 놓고 기도하는, 그리고 그 현장에 완전 영적 강도 만나 재앙 만난 사람들이 갈 곳이 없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들을 살리는 플랫폼. 그래서 다락방 문을 열고 사람을 완전 뒤집는 팀상 역사 일어나고, 그리고 뭡니까? 집, 집을 살리는 미션홈, 직업, 업을 살려 경쟁답과 빛의 경제를 가지고 세계복음화할 전문교회, 제자들이 계속 모여 지역의 흑암 꺾는 지교의 축복. 교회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걸 놓고 우리는 다른 멈추지 말고 계속 기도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한 도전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강대국은요, 후진국을 전부 노예 만들었어요. 지금은요, 강대국이 아닙니다. 경제를 가지고, 경제를 가지고 전 기업들이 하나 되어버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많으냐? 지금 심각합니다. 인신매매. 지금도 노예화시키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없어집니다. 여자들이 없어진다니까요. 뭐냐? 전부 인신매매. 그 뭡니까? 그리고 마약 때문에 사람들을 계속 죽여요. 이게요, 돈입니다. 돈. 국가를 뛰어넘는 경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이 흑암 경제가 강대국이 되어서, 그렇죠. 그 경제를 쥐고 있는 권력이 그거를 눈 감아주면서 세상을 아주 종교와 정치와 그 다음에 흑암 경제가 딱 하나 되어가지고 세상을 어마어마하게 범죄, 범죄로 몰고 가는데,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렘넌트, 이 재앙 현장을 막을 수 있는 정치와 경제와 언론과 문화 속에 들어가 전 세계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하여 갈 수 있는 귀한 렘넌트 시대를 반드시 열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 누구냐? 티씨케이들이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티씨케이를 만들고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티씨케이 사역을 이제 본격적으로 할 때가 되고, 우리 교회가 처음부터 다민족 문을 열어야 되고, 뭔가 교회를 세워서 다민족 사역해야 되겠다가 아닙니다. 다민족의 문을 계속 열 수 있도록 그 응답을 여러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 되면 완전 다른 역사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먼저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게 되어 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사단의 전략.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도 뭡니까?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십 일 동안 부활하셔서 우리 주님이 열두 제자와 백이십, 칠십 인들에게 뭐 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 완전한 복음 갖고 이제는 내 안에 망대를 세워서, 그게 기도 아니겠어요? 흑암 꺾는 믿음의 도전을 하는 것이다. 여기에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철저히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뭐만 하면요? 볼 수만 있으면, 사단 역사를 볼 수만 있으면 이깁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성경적으로 성경에서 역사했던 그 흑암 역사를 분명하게 알고 오직 그리스도 언약 잡고 믿음으로 도전하면 흑암은 꺾이게 돼요.
그래서 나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내 직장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내가 가는 곳마다 계속 살아난다면 다른 역사지요. 그래서 계속 그리스도의 언약이 날마다 선포될 수 있는, 여러분 이 축복이 반드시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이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문제, 의사가 해결할 수 없는 정신 문제, 과학이 해결할 수 없는 흑암의 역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신 겁니다. 우리 교회에 맡기셨어요. 그냥 맡긴 게 아닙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함께 하겠다. 그 주님이 말씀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내게 있다. 뭐만 하면 됩니까? 지속하면 돼요. 언제 우리는 그 흑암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그날에. 그날은 언제 옵니까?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 주님을 만날 겁니다. 뭐 하다가요? 이 영적 전쟁을 하다가 주님을 만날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도에 승리하셔야 돼요. 권세 사용하는 기도에 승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복음 누리는 기도에 승리하셔야 돼요. 계속 복음의 나를 갖다 대야 됩니다. 때로는 수치심을 느끼는 일이 터지기도, 때로는 실수하기도, 때로는 두려움이 찾아오는 사건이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여러분 문제와 상황 속에 뭔가 답답한 상황과 환경이 생기기도 하고, 그때마다 우리는 계속 복음으로 가야 돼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이게 아니라 근원은 찾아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복음 회복하라는 하나님 사인입니다. 아, 지금 내가 복음 회복할 때구나. 내가 오직 그리스도를 발견할 때구나. 내가 지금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그 깃발을 또 꽂을 때구나. 이게요, 문제 만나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계속 복음의 날을 어느 정도로 하면 됩니까? 내 속에 계속적인 힘이 올라올 만큼 내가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는 그 역사가 뭔지를 아는 만큼. 손해보냐 이익보냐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렇죠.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확실하게 붙잡고 언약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 하신 그 역사를 따라간다면 응답은 오게 돼 있다. 여기에 여러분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축복하시게 돼 있어요. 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황과 형편에 여러분 눌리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믿음으로 도전하시는 참된 제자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새벽을 깨우고 참된 복음 가지고 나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믿음에 도전할 수 있도록 역사는 흑암의 역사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참된 그리스도의 언약 가지고 참된 영적인 힘을 회복하고 하나님 반드시 현장의 재앙과 저주를 막는 올바른 하나님 복음의 역사를 사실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님이 새롭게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가는 곳마다 살리는 역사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완전한 복음이 충만하게 날마다 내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고 내 삶을 통치하고 여정을 갈 수 있는 그 배경으로 역사하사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며 가는 최고의 축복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방향과 목표를 맞추어 하나님 참된 복음운동 할 수 있는 은혜가 날마다 회복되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